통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귀하신 주님의 성산에 올라와서 주님 전에 올라와서 애통하며 부르짖으며 기도하고 예배 드릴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. 우리의 심령을 굽어 살펴주시사 가지고 온 기도 제목 사모하고 간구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 흠향되고 상달되어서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응답 내려 주시옵소서.
아멘.
모든 문제 해결될 줄 믿습니다.
아멘.
믿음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.
아멘.
역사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저희들에게 평안의 복을 주시옵소서.
아멘.
오늘 드린 귀하신 예물 그 손길 위에 30배, 60배, 100배의 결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가정과 직장과 일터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충만하심 오늘 이 자리에서 애통하며 부르짖으며 간구하는 모든 믿음의 백성들, 목회자님들, 사역자님들 머리 위에, 이 나라와 이 민족, 세계 열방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.